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시월 스케줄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제부터 케이비에스 살림남과 MBN 한일 톱텐쇼 이 MBN 웰컴 투 찐이네까지 그리고 전국 행사 섭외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 속에 일본까지 왔다 갔다 해야지 굉장히 바쁩니다. 박서진 가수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행사 스케줄 알려드립니다. 일부 행사는 일정은 미리 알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알려드립니다. 시월 십이일 일요일 대구 행사로 팔공산 승시 장터축제가 팔공산 동화사에서 오후 여섯 시, 폐막 공연에선 다시 만나요. 승시를 주제로 국악인 이윤아, 강태관, 장구의 신 박서진이 출연해 축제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 비공개 행사가 있네요. MBN 한일 톱텐쇼 시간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박서진 가수가 일본에서 촬영한 모습으로 방송이 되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시월 십육일 목요일 칠곡 행사 칠곡 낙동 강평화축제 군민화합 한마당 칠곡 스타를 찾아서 홍진영, 박서진, 박지후가 칠곡보 생태공원에서 열리는 무대에 오후 일곱 시 출격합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청주 행사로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청주 오에스씨 오스코에서 오후 일곱 시 박서진 가수 외 많은 가수들이 출격하네요. 같은 날 보은 행사로 보은대추축제가 보은읍 배뜰공원에서 오후 일곱 시 박서진 외 나상도, 나태주, 정서주, 배아연, 미스김, 곽지은, 뮤룡이 함께 출격합니다. 시월 십팔일 토요일도 비공개 행사가 있네요. 이날은 세 군데 행사로 비공개 행사와 서울 강남생활문화축제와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까지 출격하는데요. 강남생활문화축제는 에코센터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행사와 서울 행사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오후 팔 시 박서진 가수와 남진, 이찬원이 함께 출격합니다. 그리고 KBS 살림하는 남자들 이 오후 열 시 사십오 분 사백십사 회가 방송이 됩니다. 시월 십구일 일요일 은 앞서 올려드렸지만 문경 행사로 가을음악회가 닷별 테마거리 점촌 전방길 일원에서 낮 열두 시 삼십 분 문화의 거리 공영주차장에서 오비에스 경인 티비 특집 방송 문경 문화의 거리 가을음악회가 열립니다. 방송은 이 주 뒤 방송될 예정입니다. 출연진은 화려합니다. 문경 홍보대사 박서진, 윤윤서, 장혜진을 비롯해 김수찬, 윤수연, 지원이, 이수호, 그리고 문경 트롯가요제 대상 장현욱이 무대를 꾸밉니다. 이날 박서진은 마지막 엔딩 무대를 맡아 별빛 같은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그리고 이날 청도 행사로 청도반시축제가 청도 야외 공연장에서 오후 여섯 시 마지막 날 폐막식 축하 무대에 현역 이 가왕 박서진과 김다현 양이 출격해 폐막식 축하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박서진 가수의 엄청난 일정에 팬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